어, 일단 좀 따뜻한 환경에서 좀 더 일찍 준비를 할 수 있어서 뭐 좋은 기회가 있어서 가게 돼서 너무 좀 좋은 것 같고, 좀 올해는 가서 미리 적응을 해서 좀 몸을 더 확실히 만들어서 캠프 시작 날에 맞춰서 몸을 좀 더 잘 만들어서 준비해서 준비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작년 시즌에 좀 많이 부족했던 부분들, 좀 구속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그 부분에 신경을 좀 많이 썼고, 그리고 좀 안 아프기 위해서 좀 어깨나 팔꿈치 쪽으로 좀 보강하는데 좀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. 작년에 비하면 올해가 거의 더 훨씬 좋다고 볼 수 있고, 제가 느끼기에도 작년보다는 준비는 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작년에는 좀 원래 있던 곳으로 가니까 좀 물이 좀 덜 났었긴 했는데, 올해는 이제 두 번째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제 예전에 있었던 거는 그냥 별로 신경은 그런지 안 쓰인 것 같고, 뭐 지금 막 배우고 있는 상태는 아니고 좀 이렇게 선발대 가니까 좀 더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창규 형이랑 많아진 것 같아서 그때 좀 더 자세하게 배우고 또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되는지 좀 많이 물어보고 싶네요. 또 가서 일주일 동안 좀 많이 배울 수 있어요. 일단 직구랑 포크 두 구종 가지고는 좀 프로 레벨에서는 힘들다는 걸 작년에 좀 많이 느꼈어서 좀 또 다른 구종을 만들고 싶었, 싶었는데, 또 저희 팀에서 창규 형이 좀 커브에 대해서 좀 제일 잘 던지고, 어, 일단 뭐 투수 형들이 가면 좀 많이 어, 데리고 다닐 수도 있다고 들었고, 또 제가 통역을 뭐 조금이라도 해주면 저도 뭐 형들한테 야구에 대해서 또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 작년보다는 훨씬 더 오랫동안 일 군에서 야구를 하고 싶고, 그다음에 작년에 좀 안 좋았던 부분들이 이제 구속 이런 부분들인데 작년보다는 좀 더 빠른 구속과 또 다양한 변화구들도 좀 프로에서 타자들 상대하면서 좀 일 군에서 좀 잘 먹힐 수 있는 그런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.